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씨제이부동산의 조슈아입니다.
크리스?
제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네.
어, 제 주위 분들이 막 코로나도 그렇고 감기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조금 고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건강 괜찮으신가요?
네네. 아, 저도 조금 한번 왔다 갔어요. 우리 가족 조금씩 한 번씩은 돌다 갔는데 그렇게 뭐 심하게 앓지는 않고 다행히 좀 빨리 완쾌되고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도 요즘에 계속 좀 뭐 그래도 퀸즐랜드 여기 브리즈번 날씨는 저 밑에 <laughs> 있는 뭐 멜번이나 뭐 시드니 대비해서는 양호한 편이죠.
네. 네.
거기서 사시다 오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예, 뭐 행복한 소리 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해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놈의 병들이 창궐하고 있어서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인데, 어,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 모두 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어, 저희들이, 어, 외국인 투자자분들이, 어, 호주에 투자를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스탬프 듀티 또는 트랜스퍼 듀티가 이제 변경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략적으로 그런 변화들이 외국인 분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고, 또 여기서 제가 좀 궁금한 것은 외국인에 대한 어떤 정의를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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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어, 외국인이라 하면, 호주에서 외국인이라 하면 영주권자, 시민권자 아닌 호주에 거주하거나 뭐 다른 데 거주하시더라도 그 외의 분들은 다 외국인이라고 이제 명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외국인 투자에 대해서 호주 부동산에 대한 외국인 분들의 투자 궁금증이 많이 올라가고 계세요. 관심도 많이 커지시고. 근데 항상 어디에서 벽에 걸리냐면 세금 문제. 네, 세금 문제하고 여러 가지 승인에 필요한 수수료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어려움, 음?
음, 네.
거기에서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하시죠. 음, 음.
네. 아무래도 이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 어, 비단 이제 호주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호주에서 이제 뭐, 어, 가디언 비자라든지 또는 학생 비자에 어떤 자녀가 있으신 분이라든지 또는 한국에 계신 분이 계실 텐데, 아무래도, 어, 한국 부동산과 비교했을 때 또는 호주에서 또는 매물을 거저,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네. 음. 네. 음. 음.
어, 그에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어, 트랜스퍼 듀티가 조금 변경이 있었다고 하는데, 외국인 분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됐을까요?
어, 사실 호주 정부의 입장에서는 어, 외국인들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것들을 최근에 달가워하지 않고 있어요.
네. 어,
어, 전체적인 시장을 위해서는 당연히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는 게 좋긴 한데 너무나 과열되니까 부동산 가격 올리는데 굉장히 큰 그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되다 보니까 어, 차라리 좀 더 벽을 올렸어요.
네네. 네네. 네.
어떻게 벽을 올렸냐면 어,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부동산을 취득하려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네네. 네.
에프아이알비라고 해서 그 외국인이 호주에 있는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 심사가 있거든요.
네.
그 심사 수수료를 대폭 올렸어요.
예, 예.
어, 일 밀리언 기준에서, 어, 연초만 해도 한 만 사천 불 정도 되는데 지금 사만 불이 넘어요.
음, 네.
네.
오,
제가 밑으로 정확한 금액은 좀 알려드리겠지만 이렇게 넘게 됐고, 그걸 하나 일단 좀 필터링을 올렸고, 또 하나는 최근에 서차지가 올라갔어요.
네.
Land에 대한 그 land는 보통 그 삼십오만 불 이제 바뀌었죠. 삼십오만 불 이상이 되면 거기에 대한 tax를 내게끔 돼 있는데, 그 내국인 같은 경우는 호주 영주권자나 어 저기 시민권자는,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그것도 어 Foreign Investment Surcharge인데 그 금액, 그 퍼센트가 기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올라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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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일 퍼센트씩 올랐네요.
네.
네.
오히려 외국인들이 호주에 있는 부동산을 사기는 좀 더 이제 부담이 더 된 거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여전히 호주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뜨겁단 말이죠.
음. 네, 네,
그럼 저희들이 전략을 좀 잘 짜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식의 접근이 좋을까요?
네. 일단적으로 이제 그 보통은 유학생분이 오시는데 같이 가디언 비자로 이제 부모님 같이 오시는 경우가 있고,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오셔서 좀 같이 학생 자녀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는데, 단기로 올 경우에는 렌트 하시는 게 편해요.
네. 네. 네.
일, 이 년 정도는 렌트로 렌트비가 좀 부담이 되시더라도 하시는 게 편하고, 만약에 그게 한 삼 년, 사 년 그 이상도 바라보신다 그러면 저희는 어, 주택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어, 구매하시더라도 기존 주택보다는 어, house and land package 쪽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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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house and land package를 현재 하려면은 아무래도 땅 register 기다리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제법 걸리는데 계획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일단은 잘 골라야 돼요. 너무 공사 기간이 길어지거나 registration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그런 쪽 하지 마시고, 어, 일단은 그 부동산 전문가들하고 잘 상의를 하시고 잘 찾아내셔서 원하신 지역에 어, 최대한 그런 그 너무 기간이 길어지는 쪽 말고 전체 건설 기간까지 합쳐서 한 일 년 반 안에는 다 완공이 되는 그런 집으로 고르시는 게 맞죠.
예, 예. 네. 네. 음.
맞고, 왜 저희가 house and land package를 말씀드리냐면 음, 이런 겁니다. 어, 기존 주택을 구매하실 때는 예를 들어서 칠십만 불짜리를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죠. 아니면 원 밀리언짜리를 구매하신다.
네.
그럼 거기에 대한 스탬프 듀티가 어마어마하죠. 기본적으로 대략적으로 해서 한 십이 퍼센트로 하면 일 밀리언짜리 사시면 십이만 불을 스탬프 듀티로 내셔야 돼요.
네, 네.
거기다가 뭐 사만 몇천 불 그 승인 금액까지 내시면 뭐 그만 해도 벌써 한 십육만 불, 십칠만 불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부담이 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house and land package 같은 경우는 land에 대한 그 스탬프 듀티만 적용이 받으니까 어, 그게 훨씬 낫죠.
예, 예.
왜 그런 말씀 드리냐면 어, land는 사실은 전체 하우스 가격에 뭐 하프 내지는 한 삼, 아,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일 밀리언짜리 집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land 가격은 한 사십만 불 정도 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거기에 대한 tax를 내시는 거기 때문에 하우스 전체에 대한 그 stamp duty 어, 플러스 서차지 내는 것보다는 land에 대해서만 tax율은 좀 틀리더라도 land에 대해서만 그 사십만 불에 대한 어, tax와 서차지를 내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게 들어가시고 그 차이 상당히 큽니다.
음.
네, 네.
그러겠죠. 네. 이 라- land 값만 사십만 불이고 그 나머지 플러스 육십만, 즉 밀리언에 대한 어떤 세금이 매겨진다면 아마 배가 되겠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하시면 사실 land를 settle할 때 stamp duty를 내시면 그 서차지를 내시면 그걸 끝나요. 나중에 컨스트럭션 끝났다고 해서 다른 어떤 세금이 추가로 부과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뭐냐면 그렇게 새 집을 지, 지어 놓으면 거기에 거주를 하시다가 이제 혹여나 이제 유학 기간이 끝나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음, 네. 네네. 예, 예. 네네.
그럴 경우에 같은 경우는 새 집 같은 경우는 렌트를 돌릴 수 있어요. 어, 투자용으로 전환이 돼요.
음,
근데 또 한 가지는 그 아까 말씀하셨던 어, 새 집을 지어서 사시다가 본국으로 돌아가시다 파셔도 양도세가 없어요. 대신에 기존 주택은 그 외국인에 대한 양도세 감면이 안 돼요.
음. 어, 네네.
네, 그런 것도 크죠. 음,
와, 이런 거를 모르고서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한국의 어떤 법만 저촉될 거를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적극 추천드리는 게 그 과거에 그런 케이스가 많았어요. 그래서 house and land package로 집을 구매하셔서 유학기간 잘 보내시고 다시 어쩔 수 없이 이제 본가로 돌아가시면서 이제 팔으신 거죠.
네네.
양도 씨지티가 없죠. tax가 없어요.
네. 네.
없이 이제 다 파신 그 차액으로 그분이 여기서 사용하셨던 생활비, 그다음에 그 학업비 뭐 이런 걸 다 어, 복구를 하시고 가셨다는 그런 후담도 몇 번 들은 바 있죠. 음, 음.
음, 그렇다면 외국인의 신분으로서 호주에 정착하실 때 단기간이 아닌 최소 삼 년에서 사 년 그 이상으로 보시는 분들께는 매물의 구매는 당연하다는 지금 결론이 난 정도네요.
네. 네. 네, 기존 주택보다는 house and land package로. 네, 기존 주택은 워낙 초기 들어가는 세금 부담이 커요.
네.
네, 그냥 그걸 피하시고 또 새 집을 사실 경우에는 나후에 그거를 여러 가지 옵션이 선택되잖아요.
네.
팔으셔, 팔으셔도 씨지티가 없고 거주용으로 사셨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팔기 아까우시면 그냥 놔두세요. 놔두셔서 렌트를 돌리시고 그냥 그걸로 이제 수입원을 쓰시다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렌트로, 예, 예. 그렇죠.
다시 이제 자녀분들이 호주에 오게 됐어요. 그럼 그 집에서 사시면 돼요. 그리고 그 양도해주면 됩니다.
음,
음, 그 증여해주는 부분은 또 호주는 증여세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너무 좋죠.
음.
뭐.
오늘은, 어, 외국인의 신분으로서 갈수록 뜨거워져만 가는 이 호주 부동산의 열기에 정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 네.
어, 저희가 아까 그 세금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수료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고, 그리고 밑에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정확한 그런 그 절차를 위해서는 반드시 이쪽 그 호주의 그런 부동산 관련 그 잘 아시는 회계사님들하고 또 solicitor 분들하고 좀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정보는 이제 정보 차원에서 들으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저희들에게 좀 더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항상 전화번호라든지 카카오톡 아이디를 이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씨제이부동산의 조슈아였습니다.
크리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